여러분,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리니, 이 말은 바로 하늘의 모든 통치와 권세, 주권을 무릎 꿇게 하신 그 하늘의 권세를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. 천국 열쇠라는 것은 두 가지. 천국 열쇠는 복수로 되어 있어요. 한글 성경에는 단수로 되어 있지만 원문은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열쇠, 이 땅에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열쇠라는 것입니다. 따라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땅에서 묶을 때 하늘에서도 묶이게 되어서 이 땅에 나타나게 되고, 이 땅에서 풀 때 하늘에서도 풀어져서 이 땅에 풀어지게 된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. 아멘. 땅에